멈췄다가 친다. 알지스윙의 템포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합니다. 멈췄다가 친다. 알지스윙의 템포죠. 멈췄다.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잠깐 멈췄다가 멈춰야 하는 거죠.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춰야만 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한답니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췄다. 멈춰주는 겁니다. 멈췄다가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 멈췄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오. 멈춰야만 합니다. 백스윙 탑에서 잠깐 멈춰봅시다. 멈췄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셔야 합니다. 백스윙에서 멈춰야만 합니다. 백스윙을 하면 반드시 멈춰야만 합니다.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멈춰보는 겁니다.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 탑에서 잠깐 멈춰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보는 거죠. 멈춰. 백스윙에서 멈춰 겁니다. 잠깐 멈춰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멈춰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멈추시오. 멈춰야 합니다. 멈췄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멈췄다. 반드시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반드시 멈췄다 치는 겁니다. 멈추셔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에서 반드시 멈추십시오. 멈추시오. 멈춰야 한답니다. 백스윙 탑에서 멈췄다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 치는 거죠. 네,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십시오. 백스윙에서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에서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 치는 겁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치십시오. <coughs> 백스윙에서 잠깐 멈추시오. 멈춰야만 합니다. 여러분들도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가 치는 거죠. 네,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만 합니다. 멈추시오.